여기는 하얼빈의 T2 공항입니다. 거의 사람이 없어요. 거의 다 마스크, 거의 다가 아니고 전부 다 마스크 착용? 일하시는 분도 다 마스크 착용. 사람이 거의 없네요. 근데 베이징 가는 비행기 만석이라고 합니다. 이 와중에 마스크를 벗고 컵라면을 먹는, 와, 대단하다.
旅客优先登机，请出示登机牌。3、4，登机口登机，祝您旅途愉快，谢谢。
Ladies and gentlemen, may I have your attention, please?
지금 비행기를 타려면 저렇게 한 명 한 명 다 체온을 측정을 하고 통과를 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.
座椅靠背，放下座椅扶手，收起小桌板及脚踏板，打开遮光板，确认手机关闭或处。
여기는 베이징 T3 공항입니다. 와, 베이징으로 이제 돌아온 사람들이 지금 오늘이 며칠이었더라? 2월 12일? 그리고 지금 시간은 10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요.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. 베이징이다. 드디어 스타벅스를 왔어요. 10시까지 문 연 줄 알았더니 열었네? 대신에 들어올 때는 체온을 이렇게 재고, 그 다음에 체온을 통과하면은 이 소독약을 바르고 난 다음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아, 행복하다.